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이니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삼십삼 년간의 지상생활을 사생애와 공생애로 구분하는데, 사생애와 공생애의 구분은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때를 공생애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시작을 준비한 사람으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와 임박한 천국 도래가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천국을 전파하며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으로 세례 요한의 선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구체화되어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과 그의 죽으심과 함께 이 땅에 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이 자기 뒤에 오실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전파하며 세례를 주고 있을 때에 갈릴리에 사시던 예수님께서 요단강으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그러자 요한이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만류합니다. 예수님은 요한에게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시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라는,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세례받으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세례에 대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세례받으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아는 성도의 일생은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의 역할은 자기 뒤에 오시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을 잘 감당하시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었고, 메시아를 전하며 자신은 메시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으며 자신은 물세례를 베풀지만 메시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고 타작마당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시는 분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같이 요한은 메시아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전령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첫 절을 보면 이때라고 시작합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삼십 년 준비를 마치는 때가 되어 요단강에서 그의 첫 공적인 행사를 시작한 때이고, 또 이때는 요한이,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외치면서 주의 길을 예비하던 때요. 세례 요한의 설교를 듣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사방에서 나온 자들이 자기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던 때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이때에 대해서 잘 인식해야 합니다. 주님도 이때에 대해서 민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고 하시면서 기적 베푸시기를 거부하신 때도 있었으나 사망의 때가 다가오자 인류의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기도 하셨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때를 이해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신앙생활이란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크게는 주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고, 작게는 이 땅에서 주님의 축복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때가 되매 세례를 받으시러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습니다.
요한은 백성들에게 세례를 베풀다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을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자 요한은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요한의 물세례는 죄를 회개하는 세례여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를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는 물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에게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의를 이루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하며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순종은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세례의식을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갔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회개하실 것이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베푸는 회개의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회개의 세례를 전하는 요한의 사역을 통하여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요한의 사역을 인정하셨고 함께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의 중요성을 보이셨습니다. 다시 말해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신 모든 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이와 같이 하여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든 의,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세례를 베풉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회개의 세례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에 전적으로 순종함을 고백하는 세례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세례는 예수님께서 죄인과 동일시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예수님의 세례는 죄인들이 세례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의로 들어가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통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으며 새 생명을 받은 자로 살아가며 다시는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의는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죄에 대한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충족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세례 부분을 살펴보며 연합의 아름다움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역할과 위치를 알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겸손히 섬길 줄 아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드리려고 겸손하게 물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을 보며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습이야말로 가장 멋진 신앙인의 모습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과 연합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려야 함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를 이루는 데 있어서 연합을 중요시 여기셨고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처럼 성도 간의 연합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공동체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세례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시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것을 예수님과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늘문을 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늘이 열리는 역사가 종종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에게 하늘문이 열렸고 사도행전 칠 장에서도 스데반 집사에게 하늘문이 열렸고 또한 계시록 일 장에서도 사도 요한에게 하늘의 문이 열렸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나오실 때 하늘이 열린 것은 죄로 인하여 막혔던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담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무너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중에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위해 막혔던 담을 허시는 일입니다. 그리하여 닫혔던 하늘의 계시를 우리에게 열어주셨고 끊어졌던 다리를 놓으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성전의 휘장이 둘로 찢어지는 사건을 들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인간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말씀처럼 천국으로 가는 길은 오직 주님의 문을 통하지 않고서는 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열려진 하늘문 가운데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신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은 온 우주에 충만하신 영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다양한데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생수 같은 성령, 보혜사 성령으로 나타납니다. 본문에서는 비둘기같이 임했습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면 겸손하고 온유해지고 마음이 평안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평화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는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며 자신을 낮추는 예수님을 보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는 본절을 통하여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세례를 받으셨고 성령 하나님은 비둘기 모양으로 예수님 위에 임하셨으며 성부 하나님은 예수님을 아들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신 일은 성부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고 아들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 속에 임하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믿는 자의 영 속에 거하셔서 믿는 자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진리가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 드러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세례를 받는 이유를 알 수 있는데, 세례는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 내 뜻대로 살았던 삶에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할 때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자신의 육체적 생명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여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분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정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 바로 세례를 주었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처음 교회 나온 경우 일 년의 기간을 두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그 사람의 믿음의 진실한 여부를 살펴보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세례교인으로서 교회 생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교육을 미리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또한 세례의 의미는 첫째로 죄 씻음을 받았다는 표입니다. 죄는 예수님의 피로만 씻을 수 있습니다. 세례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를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언약 백성이 되었다는 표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그것을 세례로 표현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하는 표입니다. 세례는 예수님의 죽음이 곧 나의 죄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죽으심을 믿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는 표입니다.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한 성도는 동시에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여 다시 사는 자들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연합하여 내가 죽고 예수님의 부활과 연합하여 내가 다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말씀과 믿음을 따라 살 것을 신앙 공동체 안에서 공개적으로 고백하는 예식입니다. 그러므로 세례교인이라면 세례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되었다가 새 생명으로 거듭나 그리스도의 완전한 연합을 이룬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새 생명으로 살면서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 자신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주님을 닮아 새벽 미명에 기도하며 또한 말씀을 삶에 실천하고 살아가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동참하는 것입니다. 유월 십일일 미얀마 쉼터 선교를 위해 또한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얀마는 불교 국가입니다. 미얀마에서 수원 쉼터로 오는 청년들도 다 불교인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더욱 필요한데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그리고 그들의 신앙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서 미얀마가 기독교 국가로 변화할 수 있는 기초가 되도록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일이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역사에 헌신하는 삶의 모습이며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헌신하는 모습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도 주님과 같이 자신을 종으로 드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나아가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함께 연합하며 겸손함으로 순종하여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역에 늘 순종하고 연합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겸손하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늘이 열려 우리의 죄로 막혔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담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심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으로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알고 안 믿는 가족들에게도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례받은 성도답게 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